멜로우TV 첫 코믹북 출간! 멜랑뚱땅 타워 탈출기! 지금 전국 서점에서 구매 가능! 얘들아, 나 멜로우!
넌 누구야?
안녕.
아이돌이야, 아이돌?
아이돌이야.
<laughs> 준돌 내려와봐. 나 오늘 뭔가 좀 달라진 거 없어?
맨날 저한테 키보드 자랑하더니만.
아니, 나 앞머리 3cm 잘랐는데 왜 못 알아보는데?
와.
<laughs> 야야, 알았어, 미안해. 그거 말고, 그거 말고. 내 아바타 좀 봐봐.
이 마우스 뭐야 이거? 멜님 끌려가겠네요.
<laughs> 내가 어떤 콘텐츠를 가져왔는지 나의 아바타를 보고 한번 유추해봐.
이 키보드를 먹은 다음에 <laughs>
어허. 야! 키보드를 왜 먹어! 우리가 또 지금 같이 한 지 꽤 됐잖아. 촬영도 꽤 했고 한두 달.
아, 겁나 오래됐지.
우리 팀워크를 알아볼 수 있는 시간을 한번 가지면 어떨까 해서 준비해봤는데, 아니야!
안녕.
이리 와봐!
<laughs>
자, 콘텐츠 준비해봤는데 바로바로 멜로우는 마우스, 준브레드는 키보드로 잼못타 같이 오르기!
따단. 아, 뭐라고요?
<laughs> 한마디로 나는 마우스로 양옆에 이렇게 화면만 조정하고 준브는 점프랑 이렇게 앞으로 가는 거 그거 조정하는 거야.
아, 오늘 몇 시간 걸릴까?
우리가 근데 같이 만나서 하면은 좋은데 나는 아무래도 요정이고 너는 빵가게에 진열돼 있으니까 만날 수가 없잖아.
<laughs>
그래서 원격 프로그램으로 할 거거든? 그리고 오늘 또 신기술 하나 가져왔습니다.
응?
뾰로롱! 이게 뭐냐면 내가 지금 누르고 있는 키보드랑 마우스 방향 같은 거를 나타내주는 그런 거거든? 그래서 이 신기술과 컨텐츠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일단 준브는 멜로우 아바타로 진행할 거야. 오늘 준브 아바타는 없어도 돼!
안녕.
뿅! 짠!
이게 뭐야?
<laughs> 자, 오늘 멜로우와 준브레드는 오늘 한 몸이 되기 때문에 멜브레드 오랜만에 섞어봤습니다.
아, 이거 벌써 실패해서 벌칙 받은 것 같은데.
<laughs> 자, 그러면 이제 컴퓨터 원격 조정 시작하도록 할게. 지금 준브님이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. 그리고 멜로우는 이 마우스 할 수 있을까? 우리 끝까지 가보는 거야, 오늘?
망했다.
아니, 안 망했어. 자, 준비하시고 출발!
출발.
우후! 오, 아, 렉 걸려?
겁나 렉 걸려.
아무래도 핑 차이가 있나봐. 아!
아, 아니.
준브 어때? 오늘 약간 1일 멜로우 체험하는 느낌이지 않을까? 엄청 답답할 것 같아. 야, 이거 시작부터 난관이 장난 아닌데? 너는 지금 답답하지? 나는 지금 되게 막 스피드 물약 먹은 것처럼.
알아서 되는 느낌이잖아요, 지금.
와! 와, 짱신이!
아니, 잠깐, 채팅 돌리시면 어떡해.
아! 아니, 나 그쪽으로 올라갈 거 예상을 못해서 나 한 번도 저기로 가본 적이 없단 말이야.
<laughs>
조두두! 와, 잠깐만. 조두두가 관건이야.
정확히 정면.
오.
살짝 왼쪽.
아, 왼쪽?
예, 그래야 빨라요.
우와, 신기해! 여기는 이렇게.
아,
이렇게.
아파, 아파.
<laughs> 준부는 잼못타 하면서 피 달아본 적 있어, 거의?
많아요.
아, 그래?
그 58점프 그거 있잖아요.
아니, 그거 말고 그냥 평범하게 할 때.
평범하게 해본 적이 없는데.
아씨. 여기, 자, 왼, 오, 왼, 왼. 갑니다.
왼, 오, 왼, 왼.
왼, 오, 왼, 왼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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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질 뻔했어!
<laughs>
아, 진짜. 아, 깜짝이야! 아니, 내가 이게 왜 예측을 못 하겠냐면, 나랑 너무 다르게. 그러니까 나는 막, <laughs> 살았다. 나는 맨날 정석으로만 하잖아. 근데 너는 지름길로 가니까 내가 어디서 마우스를 꺾어야 될지 감이 안 와.
예.
오케이. 와, 이거 생각보다 잘하는데? 오케이.
죄송해요. 옆으로.
아, 난 옆으로 간단 말이야, 여기.
깜짝이야. 갑자기 바꿔버리시면 <laughs>
<laughs> 우이! 아, 너무 재밌고 편해. 가자, 가자.
겁나 불편해.
<laughs> 오, 초록색 연두색까지 왔다 벌써.
오케이.
야, 여기 엄청 두꺼운 회오리 있는 거 알지?
절반도 안 했네.
아!
앞으로 가는데.
아니, 나 저쪽 쳐다보려고 했다가. 준부, 저기, 여기 엄청 두꺼운 회오리 있잖아.
네.
야, 너 왜 그래?
잠깐.
내가 화면 돌릴까봐 무서웠어?
<laughs> 지금 모든 점프를
<laughs> 여기 어떻게 하냐고! 내가 잘 돌려볼게.
꺾어.
아! 아!
제가 할게요.
아, 같이 해!
꺾어.
아! 어! 어!
꺾어.
야!
오, 꺾어.
오케이. 아!
바로 꺾어.
아, 예! 와, 이거 완전 재밌는데, 나? 너 어때?
어려워요.
<laughs>
17이에요.
야, 멜로우랑 하는 게 그렇게 어려워?
이름부터가 만만치 않은 상대잖아요.
뭘 만만치 않아. 자, 준부 이제 보라색 왔으니까 한번 바꿔서 해보는 거 어때?
예. 와, 멜님은 편하겠지만, 멜님 잘 생각해보세요.
아니야. 어.
제가 움직일 때는 빨리빨리 가잖아요.
아.
멜님은 버벅이잖아요.
안 버벅이야!
버벅이는 거 예측해서 움직여야 되거든요.
<laughs> 멜로우는 이번에 키보드 점프랑 방향 키고 준부는 마우스야. 화면 조정. 야, 가자!
가자.
허! 어때? 나 잘하지?
<laughs>
야, 잠깐만, 준부야. 여기, 나 저기.
안 돼요.
아, 나 해보자, 이거! 뭘 안 돼요, 시작도 하기 전에.
고!
이야!
어우.
어디가! 우와, 이거 마우스 조정만 잘해도 되는구나. 아, 이걸로 가야 되는구나. 뭐야, 안 보여요! 선생님, 보여주세요. 가자. 아! 야, 갑자기야! 어떻게!
<laughs>
아, 진짜. 올라가, 오케이! 준부.
안 된다고요?
<laughs> 나 해보고 싶은 게 생겼어. 준부만 월 홉 가능한 이곳. 과연 멜로우는 스페이스 누르고 준부는 마우스로 해서 갈 수 있을 것인가? 이거 어떻게 작전을 짜야 될까, 준부야?
멜링 일단 뛰어보세요.
오케이? 하! 아, 옆으로도 가야 되는구나.
에.
<laughs> 간다!
아!
하! 아유! 나 이거 꼭 성공하고 싶어.
W, D 동시에 계속 꾹 누르고 있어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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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까비! 와, 거의 다 했어! 와, 대박! 자, 이번에 진짜 성공한다. 시작!
허! 허! 허!
아우!
와, 이걸 해내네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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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, 잘해라! 아, 야!
아유.
아! 이거 그것 때문인 것 같아. 나는 회오리 이상하게 하잖아.
예.
그래가지고 너랑 지금 자꾸 삐꾸 나는 것 같아. 해볼게! 아!
옆으로 가는 것만 누르면 돼요.
오케이. 아, 잠깐만!
안 점프. <laughs>
와, 나 진짜 바보 아니냐? 준브 아니면 그냥 여기 나 혼자 해볼게. 내가 해볼게. 아, 이렇게.
어우, 안 닿았지?
네? 네. 이렇게.
<laughs> 뭐야?
<laughs> 나는 원래 <laughs> 회오리 할 때 마우스 안 쓰거든.
아니, 이걸로 한 대도 안 맞고 오는 게 말이 돼요?
집사님이 그래서 나처럼 하는 인간 처음 봤다 그랬어.
안 좋은 거에 마스터 해버렸네.
<laughs> 이거 약간 딱 그런 느낌. 젓가락질 잘못 배웠는데 제대로 하는 사람보다 젓가락질 더 잘하는 그 느낌 아니야? 그치? 준부 선수 어떤가요?
어이.
아! 준부야, 우리 그거 해보자. No jump. 어때?
아. 자, 좀 더 앞으로. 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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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 말고. 앞으로, 다시 뒤로.
어, 됐다, 됐다, 됐다!
살짝 앞으로. 아주 톡!
톡!
shift lock 끼고, 예.
키고
이쪽을 옆으로 살짝 부어주고, shift lock 다시 꺼요.
그리고 W키 누르라고?
이 상태로 앞으로. 예.
오케이, 갈게! 와, 됐다! 와, 대박 신기해.
<laughs>
나 no jump 해냈다! 내가 한 건 아니지만.
해냈다!
아! <laughs> 와, 나 no jump 또 해볼래.
<laughs>
너무 재밌는데?
저 죽어요.
야, 걱정하지 마. 이거 나 혼자 해볼게.
이걸 왜 열로 가?
<laughs> 우후!
어이. <laughs>
와! 오케이! 민트색 입상!
어우, 드디어.
<laughs>
와, 이거 너무 힘든데. <laughs> 잠깐, 옆으로.
아, 여기 그냥 쭉 걸어가면 된다 했어. 어.
그거 잘못하면 죽어요.
와, 나 잘했지!
됐다.
나 진짜 준부한테 배운 보람이 있다니까? 와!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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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.
배운 보람이 있다고! 야오! 아, 잠깐, 나 이거 진짜 못하는데? 내가 이거를 왜 못하냐면, 나 회오리 할 때 마우스를 안 써가지고, 이거는 마우스를 확 돌려주는 게 중요하잖아. 마우스를 안 써서 맨날 떨어진단 말이야. 나 해볼게. 이야! 아!
아, 저 점프를.
아, 너무 늦게 했다! 하나, 둘, 셋! 아!
<laughs> 오.
<laughs> 준부 죽을라 그래. 자, 준부님, 지금 저희가 여기 한 6번 했는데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.
<laughs> 예. 이 마우스 먹고 나가세요, 빨리.
<laughs> 야, 내가 마우스를 어떻게 먹어!
<laughs>
멜로우가 평소에 심정이 이거거든. 딱 답답한데 왜 안 되는지 모르겠고 난 최선을 다하는 그 심정.
아니, 왜 안 되는지는 아는데 <laughs> 그게 안 고쳐지니까 너무.
뭘 안 고쳐져! 내가 뭐 불치병이냐, 불치병?
<laughs>
준비 시작!
어,
갑니다. 하나, 둘, 셋!
어, 어, 어,
오케이! 오! 하나, 둘, 셋! 예!
어. 아,
자, 야, 왼쪽 회오리, 왼쪽 회오리다. 준부 걱정하지 마. 이것도 나 혼자 해볼게.
아, <laughs> 아,
아야! 아, 혼자 한다고! 자, 혼자 해볼게. 아! 어때?
<laughs> 바로 저기로.
잘하지? 아, 이거로? 아야! 오케이! 꽃게, 꽃게, 꽃게.
들어가.
여기? 들어가?
벽 뒤에.
아, 여기? 헐!
옆으로.
우와, 나 이거 처음 해봐!
<laughs> 옆으로.
와, 여기 이게 되는 거였어?
<laughs> 선생님 옆으로 가야. 쭉. 옆에 그냥 쭉. 쭉. 어우.
됐다! 와, 여기 진짜 신기해. 나 저기로 갈 수 있는지 몰랐어. 자, 이제 검정색 왔다!
자, 여러분 여기 스킵하세요.
아!
<laughs>
안 돼요! 스킵하지 마세요! 와, 잠깐만. 대망의 9칸인가, 여기?
8칸.
대망의 8칸 회오리! 아, 잠깐만, 이거 할 수 있겠지?
점프.
자, 점프!
아.
아, 까비! 아!
아니, 아니.
준부 지금 소감이 어때요?
안 물어봐도 알 것 같은데.
하나, 둘, 셋!
아우, 오, 오.
됐다! 우와!
<laughs> 워롭했어요, 워롭.
아, 진짜? 여기서 워럽을 하다니 난 천재야. 왜 아무 말도 안 해?
<laughs>
자, 오케이, 검정색! 우와!
어우,
야, 준부 어때?
눈 감고보다 훨씬 아파요, 지금, 손이.
아, 뭘 눈 감고보다 훨씬 아파! 자, 이제 여기만 올라가면!
쭉. 오.
예!
오.
사요나라 발판 도착!
사요나라.
유후후!
도착.
사요나라 발판 도착!
도착.
아! 야, 뭐야!
도착. <laughs>
야, 내 안에 멜로우 있다, 뭐야!
이거 뭐야?
야, 준브레드 잠시만, 너 여태까지 선글라스였던 거야? 니 여기 튀어나온 눈알이?
<laughs>
아, 어쨌든 사요나라까지 도착했습니다.
우와.
아, 야! 야, 나 진짜 놀랐잖아!
<laughs>
수고 많으셨습니다. 오늘 소감 어땠어요?
수가.
<laughs> 17tier보다 어려웠나요?
네. 아니, 17tier보다 짜증났어요.
야, 짜증이 나다니!
아니, 멜림이 짜증나는 게 아니라 이 마우스 포인터가
아니야, 내가 짜증난 거잖아, 그게! 자, 근데 준부, 우리가 오늘 이걸 한 이유가 있어.
예. 응?
다음 편엔 이걸로 팀전 대결을 할 거야.
안녕.
아니야! 멜브레드 잘 들어봐. 팀으로 대결을 할 건데 그 상대가 바로 료미랑 이모야. 그래서 다음 편엔 료미랑 이모도 이렇게 키보드 마우스 하나씩 잼못타 누가 더 빨리 도착할지 대결을 할 겁니다. 우후! 다음 편도 기대해줘. 그럼 안녕!
사요나라.